이것도 자연으로 어, 자란 야생 꽃사과입니다. 꽃은 너무너무 예뻐요. 저번에도 한번 꽃이 성냥개비 많을 때 촬영을 하고 갔는데 어, 한 삼 일 정도 지났나? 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아직 저렇게 진한 분홍색일 때가 어, 꽃봉오리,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얗게 피었을 때가 음, 이제 만개했을 때가 어, 이렇게 예쁘고, 지금은 아직 초봄이라 날벌레도 없고 벌레도 없습니다. 근데 야생이라서 관리를 안 해주다 보니까 벌레가 많아요. 그래서 아, 예쁘다 하고 왔다가 벌레에 깜짝 놀라서 도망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 벌레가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음, 뭐 야생 나무를, 나무를 뭐 그렇게 관리가 되겠어요? 그냥 나비나 뭐가 와서 그냥 알이 까지면 또 여기서 벌레가 생기는 거고, 어, 봄에만 잠깐 즐기는.